이게 뭐지? 수분을 먹고 있는 수태지만 이상하리만큼 뭉쳐있는 부분이 보였습니다. 직감적으로 땅강아지는 알을 여러 개 낳은 후 방을 만든다는 사실이 떠올라 조심스럽게 열어보니 안에 무언가 들어있습니다. 땅강아지, 알을 이렇게 숨겨놓으면 어떻게 찾아내? 땅강아지는 성충의 길이가 40에서 50mm 정도 됩니다. 전형적인 귀뚜라미와 다르게 대부분 뒷다리가 길지 않고 흙에 굴을 파기 때문에 앞다리가 강력한 힘을 내도록 적응되어 있습니다. 길고 통통한 몸매를 가지고 있으며 부드러운 광택이 나는 짙은 갈색을 띱니다. 성충의 등 쪽에는 작고 깜찍한 날개 두 쌍을 접고 있는데 마치 여미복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성충과 약충 모두 흙에서 겨울을 나는데 초봄이 되면 알을 낳고 부화합니다. 땅강아지의 산란기는 5월 중순에서 7월 중순. 원래 습기를 좋아하여 배수로나 저지대 산란을 하는데 땅속 10에서 20cm의 깊이에 항아리 모양의 산실을 만들어 그 안에 30개에서 50개 알을 낳습니다. 암컷은 2개에서 3개의 산실을 더 만들 수 있으며 다른 곤충과는 다르게 땅강아지 암컷은 알과 함께 지내면서 부화할 때까지 보호하는 모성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2025년 1월 겨울 인삼밭 농수로에서 채집한 땅강아지 성충을 사육한 지 거의 90일이 지나서 땅강아지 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처럼 땅강아지는 각각 다른 공간에 암수 성비를 1대2로 하고 흙이 있는 곳과 수태가 있는 곳으로 구분하여 사육했습니다. 땅속 생활을 하는 땅강아지를 눈으로 관찰할 수 없기에 먹이로 넣어준 고구마와 감자, 당근을 확인했습니다. 먹이인 당근을 교체하고 수분을 공급해주는 그때 작은 벌레가 뛰는 것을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뛰었어.
처음에는 물에 젖은 흙이 튀는 것인 줄 알았는데 계속해서 무언가 톡톡 위로 움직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땅을 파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얼른 수저를 퍼서 돋보기로 관찰해보니 아주 작은 새끼 땅강아지였습니다. 크기가 2mm도 안되는 작은 체구였기에 위에서 보면 모래알처럼 매우 작았습니다. 드디어 땅강아지 알이 깊은 땅속에서 부화해 바깥 세상으로 나온 것입니다. 물론 알을 직접 보지 못해 아쉽지만 땅강아지 성충에서 그 어렵다는 땅강아지 사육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런데 흙이 아닌 수태에서 키운 땅강아지는 어떻게 됐는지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우선 수태를 조심스럽게 뒤적이자 원래는 아래에 있어야 할 땅강아지 한 마리가 무언가 지켜보는 것 같은 행동을 보였습니다. 수분을 먹고 있는 수태지만 이상하리만큼 뭉쳐있는 부분도 보였고요. 직감적으로 땅강아지는 알을 여러 개 낳은 후 방을 만든다는 사실이 떠올라 조심스럽게 열어보니 안에 무언가 들어있습니다. 둥그렇게 말아놓은 산실, 바로 그 산실 안을 열어보니 이것은 바로 땅강아지의 알입니다. 마치 동굴 속에 숨겨놓은 보석처럼 가지런히 놓여있는 땅강아지 알을 찾아낸 것입니다. 알의 개수는 보통 자연에서 30에서 50개 정도는 아니지만 어림잡아 20개가 넘어 보입니다. 산실이 무너지지 않게 다시 덮어주고 어린 땅강아지의 부화를 기다리면 됩니다. 알에서 부화한 땅강아지는 어떻게 성장하는지 계속해서 그 모습을 영상으로 담겠습니다. 땅강아지의 사육 영상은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땅강아지 산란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과학문방구의 말더였습니다.